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은 오토캐드 실무 도면예제 공공삼 번 세 번째 시간이고요. 어, 벌써 일, 이, 삼, 세 번째 시간이 다 됐다, 그죠? 자, 왼쪽에 있는 도면 우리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양이, 아, 그죠? 요런 모양이 있네요. 뭐, 의도한 건 아니지만 뭐 마우스 모양일 수도 있고, 아니면 디지털 카메라, 요즘은 뭐 디카는 안 쓰겠지만 디카의 어떤 정면 모양일 수도 있고, 어쨌든 뭐 이런 형태가 있습니다. 음, 평 중심 기준으로 위아래가 대칭인 것 같고요. 대칭이라고 우리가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건 여기 대칭 치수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어, 저하고 수업을 하면서 대칭 치수라는 말이 처음은 아닐 거예요. 그죠? 대칭 치수라고 하는 건 중심선을 중간에 물고 양쪽을 치수를 찍은 부분을 저는 대칭 치수라 부릅니다. 가령 여기 십 같은 부분도 중심을 물고 양쪽을 찍었죠. 육십팔도 중심을 찍고 양쪽을 물었죠. 이런 치수고요. 그럼 밑에 있는 이십일이나 오십오나 백칠은 이거는 대칭 치수라고 볼 수 있습니까? 아니죠. 기준에서 치수가 뻗어나가 있으니까 얘들은 기준 치수 아니면 뭐 누적 치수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거예요. 어쨌든 예전 기준의 어떤 의거에 의해, 의해서 이제 생성된 치수이기 때문에 대칭 치수라고 부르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좌우가 얘 기준에서 오십오는 어떤 대칭도 이루어지지 않죠. 자, 그런 것들. 십육 파이, 삼십육 파이 두 개의 원이 있고, 그 다음에 알이라고 하는 치수가 있는데 여기 괄호 참고 치수네요. 폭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을 줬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십이고 파이로는 어, 십 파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이, 이 부분들은 이 사분점과 서로 연결되어 있는 R 부분이라고 표현하기 위해서 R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사실 치수 도면상에서 이걸 표현을 이렇게 빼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이게 알 오라는 걸 혹은 파이 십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러나 도면을 좀 더 디테일하게 만들자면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줘야지, 아, 정확하게 사분점끼리 연결되어 있는 R이구나, 그 R은 알 오구나, 십의 절반인 알 오구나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십의 절반이라는 소리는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가 오기 때문에 십의 절반이라고 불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C 모따기가 위에 하나 있고 밑에도 C가 오겠네요. 여기 구석은 알 팔이 있는데 좀 특이한 게 요 왼쪽이든 밑에 쪽이든 여기 모서리가 분명히 필렛을 주고 나면 이 선이 없어질 텐데 얘는 그냥 그대로 살렸다, 그죠? 그러려면 우리가 필렛에서도 자르지 않기를 써서 얘를 만들어야 될 거예요. 얘는 자르기를 써서 모따기를 만들어야 되고 뭐 그런 것들. 그리고 한 개 더 보입니다. 알 백오십이라는 게 밑에도 백오십인데 여기 모따기의 끝점하고 여기 알 팔의 여기 끝점을 이었습니다. 시작과 끝이 있고 반경이에요. 그러면 얘는 아크라고 하는 명령, 원호 명령 가지고 요걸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도면 해석을 마쳤고 치수는 또 치수도 같이 줄 겁니다, 여러분. 자, 우리 한번 그려볼까요? 엑스라인 이용해서 수직 수평선을 그리겠습니다. 네. 여기 원점을 우리 여기 원점이라고 생각하고 그리죠. C 엔터, 센터 찍고 D 엔터 십육 파이, C 엔터, 센터 찍고 D 엔터, 어, 삼십육 파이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중심에 오십오 떨어져서 R이 있는데 요거는 파이 십이다, 그죠? 그러면 요 중심선을 카피하셔서 찍고 오른쪽 빼낸 다음에 어, 오십오라고 주면 요만큼 이제 떨어졌죠? C 엔터, 센터 찍고 이번에 D 엔터에 십이라고 주시면 십 파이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offset으로 이십일이라고 주고 수직을 왼쪽 당기면 선이 세 개가 이렇게 만들어지죠. 요 선들은 여기 중심 두 개하고 여기 끝자락입니다. 여기까지 이상이 없고, 자, 그럼 요거 기준에 저 끝까지가 백칠인 거죠? 여기 얘기하는 거예요. offset으로 백칠 주시고 얘를 저쪽으로 당기면 세로에 해당하는 선들은 다 그렸고, 자, 수평선 한번 그려보도록 할까요? 육십팔의 절반, 십은 이 수, 이 양쪽에 있는 사분점에서 수평선 당기면 되니까요. X라인 이용해서 얘 잡고 오른쪽, 또 얘 잡고 오른쪽, offset으로 육십팔 나누기 이를 해서 얘를 위로 얘를 밑으로 해주시면 형상은 거진 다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상이 이상 없죠. 모따기를 바로 줘도 되겠네요. Chamfer, CHA 엔터, D 엔터, 거리값은 오, 엔터, 엔터입니다. 자, 이거 하기 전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씨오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씨오라고 하는 건 확대 좀 할게요. 자, 씨오라고 하는 건 아이고. 자, 씨오라고 하는 건 여기 모따기가 요렇게 있어요. 그죠? 씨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 얘하고 요렇게 만날 거잖아요. 요 세 선이, 요 두 선이 만나는 부분이 요렇게 이제 따진 건데, 씨오라고 하면 요 안쪽의 각도, 요 안쪽의 각도가 각각 사십오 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원래, 어, 얘는 공식적인 명칭은 씨오이기도 하지만 사십오 도 모따기라고 부르기도 해요. 음, 이해됐죠? 그래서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그럼 거리, 여기서 말하는 오라고 하는 숫자는 여기 끄트머리에서 여기 꼭지점까지 거리가 오 밀리미터, 여기 꼭지에서 여기 모서리 끝까지가 오 밀리미터 해서 얘를 씨오라고 부릅니다. 그럼 여기서 씨오라고 되어 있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오 밀리미터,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오 밀리미터라는 소리예요. 혹시나 이런 일은 잘 없지만 혹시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오 밀리미터로 생각하시는 분, 어, 아주 간혹가다 뵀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 그랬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 근데 이 경사거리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다만 지시선이 이 경사면을 모서리가 이렇게 따지기 때문에 이 모서리의 경사에 해당하는 부분에 이제 지시선이 붙은 거지, 이 거리를 얘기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 예. 예. 그냥 노파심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Chamfer, CHA 엔터, D 엔터, O 엔터 엔터, 얘하고 얘, 모따기. 얘는 자르기 기능이 있다, 그죠? 음. 자, fillet 한번 줘보죠. fillet은 F 엔터 들어가서 자르기가 아니라 T 엔터로 들어가서 자르지 않기로 하고 R은 팔이라고 주고 얘를 요렇게 보내죠. 또 얘도 요렇게 보내고, 끄트머리에 커팅 안 된 부분은 trim으로 다 잡고 엔터 요렇게 요렇게 지우고, 또 trim으로 다 잡고 엔터 요렇게 요렇게 지워주시면 여기는 환, 어, 형상이 완성되겠죠. 어, 그냥 그렇고, 자, 트림으로 얘하고 얘하고 얘 사이 잡고요. 엔터. 얘 안쪽 거 지우고 바깥쪽 지우고 그 다음에 요거 안쪽 선 지우고 또 트림으로 요 바깥 선 지워주시면 되겠죠? 컨트롤 S로 저장해주고. 자, 중심선하고 이 알 백오십 요거 빼놓고는 거진 다 형상이 완성됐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우리 아크라고 한 명령 한번 써볼까요? 자, 아크 말고 여기하고 여기를 지나가는 요 원호 백오십을 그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 이거 혹시 그릴 수 있을까요? 어, 아크라는 명령 말고 우리가 원에서 C 엔터로 투피라고 했는 거 있죠. 투피라고 했는 건 그냥 투피로 끝납니다. 여기를 찍고 여기를 찍으면 여기 두 개가 이 지나가는 원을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이것도 간혹 있는 일인데 여기도 끝점하고 끝점으로 생각해서 여기를 그냥 투피로 그리려고 막 노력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여기는 투피로 그릴 만한 부분이 아닙니다. 여기 끝부분, 끝점, 끝점 지나가는 까지 잘 좋은데 이 알이라고 하는 값까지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투피로는 그리면 안 됩니다. 얘는 원호로 그려야 돼요. A 엔터 아크로. 자, 제가 좀 틀리게 그릴 거예요. 일부러 틀리게 그릴게요. 자, 여기 찍고요. 여기 시작점, 그 다음 끝점이니까 E 엔터, 끝점 찍고, 됐죠? 그 다음 반경 줄 거니까 R 줄 거고요. 백오십이라고 주겠습니다. 엔터. 그럼 이렇게 그려져요. 반대로 그려졌죠. 어라? 우린 바깥쪽으로 빼야 되는데 얘는 안으로 누웠어요. 얘 맞아요. 제가 일부러 틀리게 그린다 그랬죠. 이 아크라고 하는 명령어는 시작점을, 시작점하고 중간점, 끝점, 뭐 여러 가지 옵션 중에 기본적으로는 시작점, 끝점, 반경인데 시작점을 어디, 그러니까 어디 쪽을 시작점을 찍는가에 따라서 이 원호가 볼록해질 수도 있고 오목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볼록한 거는 무조건 반시계로 돌려야지 볼록해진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요렇게처럼. 그러면 우리는 얘가 이렇게 볼록해져야 되잖아요. 이렇게 볼록해지려면 시작점을 맞아요. 여기로 해야 되고 끝점을 맞아요. 여기로 해야 되는 거예요. 시작점을 여기로 해버리면 아까처럼 얘가 오목해져 버립니다. 항상 반시계로 볼록해진다고 생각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는 게 반시계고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 거고 그럼 여기가 시작점이어야 되고 끝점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예, 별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릴 때 한 번에 그려야 되지 이거를 한 번 그렸다가 아 틀렸지 반대로 그려야지 이거보다는 그 개념을 잘 알고 어디를 시작해야 될지를 좀 알고 하시면 시간이 많이 단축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단축키도 배우고 그 다음에 도면에 대해서도 어떻게 빨리 그리는 노하우도 같이 자고 배우시는 거예요. 자, 됐습니다. 아크 A 엔터 시작점 클릭 끝점이니까 E라고 엔터 쳐주고요. 엔드의 E입니다. 여기 끝점 콩 찍어주고요. 여기 끝점 콩 찍어주고 반경 R 엔터 됐습니까? 됐죠? 근데 자, 아까는 뭘 몰랐었겠지만 지금 이 지금 화서 십자의 커서가 여기 있을 때는 여기 뭐 미리 보기 안 나오죠. 미리 보기라는 거 이걸 얘기하는데 지금 얘가 이만큼 떨어졌을 때 미리 보기 보이죠. 이렇게. 근데 가까이 붙으면 미리 보기 안 보이죠. 예, 맞아요. 어, 주의할 게 미리 보기가 안 된 상태에서 백오십 주고 엔터 쳐버리면 잘 안 생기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마우스를 쭉 당겨서 미리 보기가 보일 때 백오십이라고 주고 엔터 치십시오.
자, 됐고. 자, 여러분, 그럼 밑에 거는 이렇게 볼록하게 그려야 됩니다. 그럼 시작점이 어디여야 됩니까? 반시계로 그려져야 되니까. 예, 맞아요. 시작점이 이번엔 여기가 돼야 돼요. 이해되셨죠? A 엔터, 시작점 클릭, E 엔터, 끝점 클릭, 그다음 반경 줄 거니까 R 엔터. 자, 요거 미리 보기 안 보이네요. 자, 아, 보이죠? 이때 백오십 주고 엔터 치시면 그려집니다. 자, 브레이크 명령 이용해서 앞뒤로 좀 따주고요. 따주고, 자, 또 브레이크 이용해서 여기 따주고, 여기도 따주고, 여기도 따주고, 여기도 따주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Eraser 지우고, 지우고. 중심선이어야 되는 건 요거하고 얘죠. 그 다음에 도면층 들어가셔서 중심선으로 바꿔주고 봅니다. 컨트롤 S로 저장하고요. 자, 형상적으로 이상이 있다 없다 한번 보세요. 이상이, 이상이 없죠. 어려운 그림은 사실은 아니에요. 근데 다만 원호도 넣어야 되고 자르기 자르지 않기 어떤 개념도 갖고 있고 C모따기의 의미도 있고 이런 것들 때문에 도면이 만들어졌고요. 음. 치수 한번 줘보죠. 디디아이 엔터 치고 찍고 십육 파이 엔터 찍고 삼십육 파이 없고 디엘아이 엔터 치시고 얘에서부터 얘까지 십 밀리미터 문자가 하나 둘 세 개 들어가는 간격으로, 그 다음에 여기 끝자락 찍고 여기 끝자락 찍어서 전체 육십팔 밀리미터 됐죠. 그 다음에 또 디엘아이 엔터 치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십일 밀리미터, 중심과 중심 사이는 오십오입니까? 그죠? 여기 모서리 끝에서 여기 모서리 끝까지가 백칠인가요? 까지도 이상이 없습니다. 디알에이 엔터 치시고 반경 넣어주고, 아이고, 디알에이 엔터 치시고 반경 하나 넣어주시고 여기도 반경 넣어주시면 되죠. 자, 근데 여기 팔 있잖아요. 이거 일부러 한번 치워볼게요. 자, 디알에이 반경 줄 때 이걸 찍었어요. 자, 찍은 건 좋은데 땡기면 잘못하다가 이렇게 그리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좀 웃기죠? 이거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간혹 보면 이렇게 도면 표현하시는 분이 있는데 요거는 아, 요거는 좀 보기가 피-, 싫어요. 좀, 좀 보기가 좀 싫어요. 뭐, 왜냐하면 보조선 이까지 뻗어나올 필요가 없거든요. 얘처럼 이렇게 안쪽에 붙어 있으면 돼요. 이건 어떤 현상이냐 하면, 잘 봐요. 디알에이 엔터. 얘 찍고 당길 때 얘를 이 원 있잖아요. 팔 알 팔이라고 이 원 안에서 얘를 클릭을 해줘야 되는데 마지막 얘를 일부러 이만큼 빼는 거예요. 그러면 보조선 이만큼 따라와 버려요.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되도록이면 안에 넣어주시고 여기다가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상 없고 됐죠? 자, 끝으로, 아, 그 다음에 디알에이 엔터 치시고 콩 찍어서 R 그리고 M, multi text M 들어가서 괄호 열고 대문자 R 괄호 닫고 D 채워주고 치수값 채워주고 아무데나 클릭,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리고 치수 요거 씨오라고 하는 치수 보이죠? 요거 C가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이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명령어가 한 가지 있긴 합니다. 요거는 우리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엘이 엔터라고 해서 지시선 명령어 혹시 아십니까? 퀵 리더죠. 여기 지시선 넣는 건데요. 엘이 엔터 한번 같이 한번 해봐요. 엔터. 자, 여기 중간점 있죠? 콩 찍고요. 수평으로 그냥 지금 손 뗐습니다. 마우스에서. 화살표가 생길 때 요쯤 한 번 더 클릭해 주세요.
자, 그래 놓고 엔터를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대문자 C의 숫자고 엔터 한 번, 두 번 주시면 여기까지 되고, 자, rotate라고 하는 기능으로 얘 잡고 엔터, 여기 끝점 콩 찍고 요만큼 올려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해보니까 별거 아니죠? <laughs> 네, 별거 아닙니다. 요거 지지선으로 이런 식으로 스타일로 그릴 수 있다는 거. 네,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됐죠? 음. 이거 이렇게 하기 좀 표현하기 좀 뭐 하면요. 이렇게 하셔도 틀린 건 아니에요. 여기 찍고 여기 찍어서 요거 오 밀리미터, 여기 찍고 여기 찍어서 요거 오 밀리미터 해줘도 어, 틀린 건 아닙니다. 근데 도면에서는 깔끔하지 않죠. 얘는 씨오로 해주는 게 아까 사십오 도 모따기라는 거 우리 배웠잖아요. 이것도 틀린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표현하는 건 아, 별로 보여 이렇게 별로 보기가 좋지 않아요. 제가 느끼기에. 그리고 어, 약간 C, C 모따기 개념이 좀 없지 않나 뭐 그렇게 오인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우리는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 게 맞다. 만약에 표현한다면. 네, 되셨나요? 컨트롤 S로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자, 도면 이상이 없는지 한번 보고, 음, 이상이 없고 치수 누락된 거 없고, 여기 그쵸, 자르지 않기로 여기 모서리 붙인 거 이런 거 좀 주의해야 되고, 나머지 그 그닥 어려운 도면이 아니었지만 어, 몇 가지 좀 우리가 뭐 원호 명령, 아크 명령어나 C 뭐 여기 씨오라고 하는 이 지점 뭐 치수 넣는 거나 뭐 그런 의미들을 좀 알아봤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했는 거 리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오토캐드 실무 예, 도면예제 공공삼 번 세 번째 시간이고, 왼쪽에 있는 도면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그림을 그려놨고요. 원호 이거 시작점 끝점을 이용한 원호 백오십 알 만드는 거 있었고, 그죠? 뭐 나머지들은 뭐 다 앞에서 앞서서 설명했으니까 그런 거 봐주시면 되겠네요. 여기는 모서리가 모서리 그러니까 필렛에서 모따기 자르지 않기 기능을 써서 이렇게 했고, 여기는 모따기에서 자르기 기능 원래 쓰던 쓰던 기능을 써서 이제 모따기 했고, 그런 차이가 있다는 것도 설명을 했습니다. 되셨죠? 자, 그럼 이번 강 여기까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